전주시 덕진보건소가 조만간 신축 공사를 마무리하고 이르면 오월 완공될 예정입니다. 당초 공영주차장 부지에 들어서며 인근 주차난이 우려됐었는데 벌써부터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보건소가 본격 운영에 들어가면 심각성은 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엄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홈플러스 전주점 뒤편 이면 도로입니다. 왕복 이 차선 도로 양옆으로 주차된 차량들이 늘어서 있습니다. 이 일대 모든 이면 도로의 사정은 비슷합니다. 그 중심에는 신축 중인 덕진보건소가 자리했는데 당초 이곳은 공영주차장이었습니다. 네, 보건소 신축 공사로 공영주차장이 사라지면서 이 일대는 벌써부터 심각한 주차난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부터 공사가 시작됐는데 주민들의 불편은 클 수밖에 없습니다.
원래 이제 한양주유소 자리를 지금 거기 좀 쓰긴 쓰거든요.
예.
동네에서 거기서 공영주차장식으로.
예. 예.
그러니까 지금도 뭐 워낙 모자라요. 주차장 많이 부족해요.
보건소 준공 예정 시점은 오는 오월. 인근에 먹자골목이 형성돼 있어 그렇지 않아도 주차난이 심각한데 보건소를 찾는 차량들까지 몰릴 경우 상황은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신축 보건소 내 주차 공간은 지상 쉰일곱 대, 지하 칠십오 대 등 총 백삼십이 대로 야간에는 일반 차량에도 이 공간을 개방할 계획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반면 낮 시간대에는 뾰족한 대책이 없습니다.
이제 저희가 대체 방안으로 우리 이제 주변 홈플러스나 이런 데 주차장을 좀 이용해 달라고 이제 협의도 하고 그런 상황입니다.
사실 부지 선정 당시부터 이 같은 문제는 예견돼 있었습니다. 전주역 앞 첫 마중길도 인근에 조성돼 심각한 주차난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컸습니다. 그렇다고 기존 공영주차장을 대체할 공간도 마땅치 않습니다.
전주시 자체적으로
현재는 공간이 없어가지고 안 되죠.
계획이 일단 없는 거죠.
예, 예.
전주시는 주변 웨딩홀과 모텔, 대형마트 주차장을 이용하는 방안을 내놨지만 근본적인 해결책과는 거리가 있어 보입니다. 비티비 뉴스 엄상현입니다.